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조선산업발전사 강의를 맡은 배석만입니다. 이번 강좌를 통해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첫 시간이므로 간단히 제 소개를 하면 저는 한국 근현대 경제사를 전공하고 있는 역사연구자이며 한국 조선산업사 연구를 통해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출간한 한국 조선산업사 일제시기편과 한국 중화학공업화와 사회변화는 그 연구 결과물 중 하나이며 이번 강의에도 많이 참고하였습니다. 현재도 한국 조선산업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조선 관련 산업인 철강, 해운, 그리고 항만사 관련 기업과 기업가 연구 등도 관심 영역입니다. 이 강좌의 제목은 한국조선산업발전사입니다. 강좌 제목으로 이미 눈치를 채셨겠지만 현재 한국의 대표 산업 중 하나인 조선산업이 근대에 들어와 이 땅에 어떻게 정착해서 현재까지 어떤 발전 과정을 걸어왔는지 살펴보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한국사에서 근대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는가라고 한다면 약간의 논란은 있습니다만 대체로 천팔백칠십육 년 일본과의 강화도 조약을 계기로 나라의 문호를 열기 시작한 것을 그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제사 관점에서 보면 세계 자본주의 체제에 편입되었다고 이야기하며 우리 입장에서는 스스로의 힘으로 근대와 산업화를 이루어내야 하는 과제가 부여된 것이기도 합니다. 이후는 아시다시피 외세의 침략과 자주적 근대화의 좌절, 일제 식민지 지배 속의 근대 산업화, 해방과 남북분단, 전쟁과 원조경제의 형성, 박정희 정권 시기의 경제개발과 수출지향적 공업화, 그리고 그 이후의 고도성장 속에서 선진국 대열에 들어오기까지 드라마틱한 백여 년의 역사 과정이 전개됩니다. 이 강좌는 이와 같은 근현대 한국 경제사의 역사적 전개 과정을 조선산업이라고 하는 개별 산업을 중심으로 놓고 다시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강의의 일차적인 목적은 현재 한국의 대표 산업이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선박을 만들어 수출하는 수출 전문 산업인 조선산업 역사를 공부해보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근현대 한국 경제사의 주요한 쟁점들도 조선산업의 성장사 속에서 심도 있게 다룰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식민지 공업화의 문제, 해방 후 경제와의 연속과 단절 문제, 원조경제와 수출지향적 공업화에 대한 평가 등을 조선산업의 발전 과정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강좌는 총 열두 개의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주에 한 주제씩 열두 주에 걸쳐 강의를 진행합니다. 열두 개 주제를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일 주차 강의는 근대 산업사와 조선산업이라는 주제로 조선산업이 어떤 산업이고 어떤 산업적 특징을 갖는지 설명하겠습니다. 산업적 특징과 관련해서는 전근대의 소형 목선을 만드는 전통적 조선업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의 근대 조선산업사 발전사라는 측면에서 근대 조선산업을 이끈 대표적인 나라들인 영국과 일본의 조선산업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일본의 조선산업은 한국 조선산업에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그 점도 염두에 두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주차 강의는 근대 조선산업의 이식이라는 주제로 이 땅에 근대 조선산업이 언제 어떻게 들어왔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구한말 이른바 이양선이라고 불린 서양식 배의 우수성을 병인양요, 신미양요, 그리고 제네럴 셔먼호 사건 등으로 실감한 흥선대원군이 이들 서양 선박과 비슷한 배를 만들어 보려고 한 시도에서부터 부산항을 중심으로 개항장에 들어온 일본인 조선업자, 그리고 한국 연안 수산자원을 노리고 들어온 일본 수산업자 등 다양한 경로로 이루어진 근대 조선산업 이식 실태를 살펴봅니다. 물론 이들 조선소를 건설하고 경영한 것은 한국에 들어온 일본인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만들어 놓은 조선소들의 자취가 현재 한국에서 근대 조선산업 발상지로 해당 지역에서 선전되고 있는 모습도 이야기해 볼 생각입니다. 이 땅에서 근대의 시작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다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기 위함입니다. 삼 주차에는 식민지 공업화와 조선업계의 변화라는 주제로 일제 식민지 지배하에 일어난 공업화 속에서 조선산업이 어떤 변화의 모습을 보이는지 살펴봅니다. 일본 경제는 천구백이십 년대의 장기 불황과 대공황을 거친 후 만주 침략을 계기로 천구백삼십 년대 호황 국면으로 빠르게 전환됩니다. 조선산업도 그 영향을 받게 되는데 증가하는 민수 군수의 수요 속에서 식민지 조선의 대형 조선소들이 건설되어 경영되는 모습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본 최대 조선 대기업인 미쓰비시 중공업의 자본과 기술로 부산 영도에 건설된 조선중공업 주식회사, 수산업자들이 대량의 어선을 건조할 목적으로 함경도 원산의 건설을 추진한 주식회사 조선조선철공소 등에 주목할 예정입니다. 사 주차와 오 주차는 전시계획조선이라는 주제를 두 번으로 나누어 이야기합니다. 일본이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을 계기로 태평양전쟁으로 이어지는 본격적인 전쟁 시기에 돌입하는 이른바 전시체제 속에서 식민지 조선산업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사 주차에서는 일본이 중앙정부 차원에서 전시계획조선을 구상하고 이른바 갑조선, 을조선으로 나누어 실행하는 과정과 식민지 조선산업에 대한 통제를 다룹니다. 오 주차에서는 조선총독부에 위임된 오백 톤 이하의 소형선을 양산하는 전시계획조선, 을조선에 대해 다루어 볼 것입니다. 아울러 모든 생산 요소들을 전쟁에 집중시키는 전시통제경제 속에서 주요 조선소들이 어떻게 경영되는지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 주차는 식민지 조선산업에 대해 이야기하는 마지막 시간이므로 적은 수이기는 하지만 조선업계에 뛰어든 한국인 기업가 이야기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육 주차는 해방과 조선산업 재편이라는 주제로 제이 차 세계대전에 패한 일본 제국주의가 물러가고 해방을 맞은 한반도에서 일본인들이 경영하다가 식민지 유산으로 남은 조선소들이 어떻게 재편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미군정에 의해 귀속재산으로 몰수되어 한국 정부에 이관되고 이후 민영화 또는 국영화를 통해 한국의 조선산업으로 출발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가 주요 내용입니다. 아울러 정부 수립 후 이승만 정권의 조선산업 관련 정책들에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도 검토할 생각입니다. 칠 주차 강의에서는 한국전쟁과 조선산업 육성의 정책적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한국전쟁 발발을 계기로 정부 주도로 조선산업을 본격적으로 육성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되었는데 그 과정에 대해 살펴봅니다. 우선 정부가 조선산업 육성에 특별한 힘을 기울이는 배경을 살펴보고 그 정책적 내용으로 일제의 전시계획조선을 모방한 계획조선의 실시, 전담 행정기관으로 해무청 설치, 각종 지원 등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승만 정권의 육성 정책은 정권의 의지에도 불구하고 성과를 내지 못했는데 그 원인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팔 주차 강의는 천구백육십 년대 박정희 정권의 육성정책과 시행착오라는 제목으로 천구백육십 년대 박정희 정권의 조선산업정책과 그 한계를 살펴봅니다. 거시경제정책으로 경제개발계획을 본격화하는 속에서 조선산업에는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볼 것입니다. 주요하게는 조선산업 육성을 위한 정책적 기조로서 수입대체적 관점의 육성정책을 전개하는데 그 중요한 내용을 살펴보고 그 의의와 한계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주차 강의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 수출 전문 산업으로의 전환 일, 현대 울산조선소 건설이라는 주제로 오늘날 한국 조선산업의 모습을 구축하는 시작점인 현대건설의 울산조선소 건설 문제를 다룹니다. 건설을 시작하게 된 계기와 과정을 정부 정책과 기업의 성장 전략의 관계 속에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한국 조선산업이 수입 대체 산업에서 수출 전문 산업으로 전환되는 상황을 설명할 것입니다. 십 주차 강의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 수출 전문 산업으로의 전환 이 옥포조선소 건설이라는 주제로 현대건설 울산조선소, 현재의 현대중공업입니다만 이 현대중공업과 함께 수출 전문 산업으로서의 조선산업의 또 다른 축인 옥포조선소 건설 과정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현대울산조선소가 한국 조선산업이 수출 전문 산업으로의 변신을 시작하는 것을 알렸다면 현재의 대우조선해양인 옥포조선소가 그 변신을 확정하는 과정이었음을 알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십일 주차는 불황과 구조조정이라는 주제로 천구백칠십 년대 석유위기 이후 찾아온 천구백팔십 년대 말까지의 조선산업 대불황기에 한국 조선산업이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세계 모든 조선산업 선진국들이 구조조정 과정을 통해 조선 설비와 인원을 대대적으로 감축하는 상황에서 한국 조선산업은 정반대로 설비를 확장하는 길을 선택한 이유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십이 주차 강의에서는 비약적 성장, 세계 일 위 조선대국의 명암이라는 주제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한국 조선산업이 급속한 성장을 다룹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오면서 마침내 오랜 기간 세계 일 위의 조선대국이었던 일본을 제치고 세계 시장을 석권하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울러 현재 한국 조선산업의 현황과 과제, 앞으로의 전망도 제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